전문가를 위한 최고의 워크스테이션, 레노버 ThinkPad P 십육 V G thre를 소개할게요. 최신 Ultra nine 프로세서와 RTX PRO 이천 그래픽카드로 강력한 성능을 경험해보세요. 삼십이 기가바이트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와 일 테라바이트 SSD 덕분에 속도도 빠르고 저장 공간도 넉넉하답니다. 윈도우 십일 Pro는 안정적인 작업 환경을 제공하고 ThinkPad 프리미어 서포트로 최고의 기술 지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. 디자인도 정말 마음에 드실 거예요. ThinkPad 특유의 견고함과 세련됨이 느껴지고 키보드 터치감도 훌륭해서 장시간 타이핑에도 부담이 없거든요. 성능은 말할 것도 없죠. 이전 모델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렌더링 속도가 빨라져서 작업 시간이 확 줄었어요. 복잡한 쓰리디 모델링도 RTX PRO 이천 덕분에 부드럽게 처리할 수 있고요. 다만 고성능이라 발열이 조금 있을 수 있으니 장시간 작업 시에는 쿨링 패드를 사용하는 걸 추천드려요.